안녕하십니까, 토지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많이 귀한 땅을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 제가 있는 이곳은 부산시 기장군 일광면 용천리입니다. 용천리 계곡이 깨끗하다고 많이 이름이 나 있는데요. 그 계곡을 올라가는 그런 길목이 있으며 주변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곳도 있습니다. 이 토지의 앞쪽으로 내려가면 2차선 도로 아래쪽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제가 밭 위쪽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마을도로, 농로 겸 마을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를 직접 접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2차선 도로도 연결을 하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잠깐 내려가 보겠는데요. 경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게 되면 이 앞쪽에 보시면 다소의 경작을 하는 부분이 보이고 있고요. 마늘과 쪽파 등이 있으며 울타리는 개나리 및 무궁화 나무로 이렇게 울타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돌아보시게 되면 제 우측으로 이렇게 논이 있고요. 벼농사를 하는 논입니다. 그리고 저희 위쪽에 도로가 있는데요. 이쪽에 약간 그 불을 피운 흔적이 있는데 이곳이 개나리 나무와 무궁화 나무 아래쪽으로 해서 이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이쪽에 도로를 많이 접해 있고요. 이렇게 돌아서 보시게 되면 뭐 농사는 그렇게 많이 짓질 않았습니다. 저 위쪽에만 약간 그 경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서는 이 경계를 따라서 우측인데 지금 현재 농사를 짓지 않아서 이 잡초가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곳에는 건축이 가능하며 순수 자연녹지 토지입니다. 전, 답 뭐 이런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경계를 잠깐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보면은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펜스 등 경계를 표시해두는 그런 모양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또 경작을 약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은계나무, 동백나무 등이 있는 그런 곳이고요. 예, 이곳에 약간의 경작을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나가 보겠습니다. 현재 제가 촬영을 하는 이 모습이 모두가 이 토지의 경계인데요. 이 토지는 현재 자연녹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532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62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차선을 접하고 있는 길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펜스가 있는 쪽이 모두 이 토지가 되겠는데요. 여기 이곳에서 이렇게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공사를 하게 되면 저 2차선에서 자동차를 이렇게 진입을 시킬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는 현재 자연녹지 전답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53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62평이 되겠습니다. 농로의 마을길과 2차선 도로를 동시에 접하고 있는 그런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농지법 제8조에 적용되는 농지로서 8년 자경을 하게 되면 비과세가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제가 조금 더 왔던 방향으로 올라가 보고 있는데요. 조금은 공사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 토지의 토질은 상당히 좋습니다. 아마 경작을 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제가 온 길로 다시 왔는데요. 다시 한번 둘러보고 이 토지의 촬영을 마칠까 합니다. 끝으로 여기서 다시 한번 이 토지의 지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현재 자연녹지 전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면적은 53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62평이 되겠습니다. 순수 자연녹지로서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216만원, 평당 216만원이며 총 금액은 3억 5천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토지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